신사동 본점 인정 진짜. 와, 최고야 최고. 아, 진짜 개운해.
이게 진짜 양평 해장국이에요.
백 퍼센트 국내산 쫄깃한 소양, 부드러운 소선지 가득가득. 직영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양평 시래기로 훌훌 넘어가는 맛. 대파, 마늘, 콩나물, 칼칼한 고추기름 한 스푼이 해장국의 키!
부친의 대를 이어 사십팔 년 동안 저희 가족의 인생을 다 걸고 만든 해장국입니다. 신사동 본점에서 드시던 맛, 그 맛 그대로 집에서 맛있게 드십시오.
입맛 없고 기력 없을 때 영양보양탕. 한 잔 간절한 밤 술국으로 오케이. 한우니까 믿고 먹는 고단백 영양식.
이야, 이야, 신사동 본점 갈 필요가 없네요. 가서 먹던 그 맛 그대로예요.
강남구 신사동 인기 맛집 신사동 본점에 이름 걸었으니까 진짜 찐으로 진심으로 신사동 본점 양평 특 한우 해장국 여섯 팩 십이 인분을 더 육십 퍼센트 기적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딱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네 팩 팔 인분 더.
드셔보시고 저희 매장에서 드시던 맛과 다르다고 생각되시면 신사동 본점으로 오십시오. 제가 직접 대접하겠습니다.
맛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은 물론 신사동 본점으로 오시면 두말 않고 대접합니다. 믿고 드셔보세요.